너 파스타 좋아하지? 내가 여기 파스타 맛집 아는데 거기로 갈까?
파스타는 무슨 파스타야. 훠궈나 먹으러 가자.
훠궈? 잠깐. 아, 여기? 들어가자.
아, 맞다. 나 여자친구 선물 사야 돼. 집에 빨리 가자.
여기도 향수집 있어.
아, 나 사진 찍으러 가야 되는데 집에 빨리 가자. 거기 8시에 닫아.
여기. 어, 잘 나왔다. 나 하나만 줘.
아, 나 눈이 안 좋은데 집에 가서 쉬어야겠다.
여기.
아, 나 눈 괜찮아진 것 같아. 우리 다리가 아파서 그런데 그냥 집에 가서 쉬자.
여기.
엄마가 두부 사오라 했다.
여기.
나 두부 있다고 했어, 엄마가. 그냥 운동하러 가야겠다.
여기.
반디앤루니스, 에머이, 롯데리아, 놀이기구,
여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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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이스크림, 이철 헤어커커.
여기. 여기.
형, 나 배가 아플 예정이다. 형, 이거 뭐야?
너 배 아플 것 같다면 그거 먹고 집에서 쉬어.
아.
조심히 들어가. 약 꼭 챙겨 먹고.
어. 근데 스타시티는 뭐 없는 게 없나 봐. 다음 주에 시간 되면 영화 하나 볼까?